그렇게 강하게 만들지 미안합니다 하고 시작해야지.
그거 안 나왔고.
알아?
해드릴게요. 자, 우리가 해방이 되고 38선이 여기 있었거든요. 그 밑에 양양 여기고 지금 여기는 38 이북이었어요. 김일성이 통치하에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한국 전쟁 때문에 이제 휴전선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이 건봉사가 과거에는 우리나라 4대 사찰 중에 하나였어요. 그 다음에 9개 말사를 거느렸으니까 닭이 붙는 그 명칭이거든요. 그게 불나기 전에는 3,200여 칸이었어요. 정각에.
네, 여기도 작년에 22사단
전쟁이 끝나고 임진왜란 때 통도사에 있던 그 사리를 일본군들이 피살해 간 거를 임진왜란 끝나고 사명대사가 일본에 가서 다시 가져와요. 우리 남북한 다 합쳐서 만해 선서가 건봉사급 건봉사 말사 사적이라는 그 편찬을 했거든요. 그 책을. 그걸 거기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서 예, 모든 혜택을 다 해주죠. 선물도 다 해주죠.
그러니까
길이 들어가면 이제 세계
배롱나무가 여기서도 자란단 말이야, 이제? 저것도 꽤 오래됐는데.
우리가 1986년도에 다리 치아 다리가 세계적으로 15과가 있는데 스리랑카에 3과가 있고 건봉사 12과가 있습니다.
세고종인가? 태고종. 태고종 본가 춘천에.
Yeah, okay.
Remember?
1, 2, 3.
모든 절은 개울을 건너야 돼. 개울 건너야 돼. 개울을 건너면서 여기서부터는 사방, 여기는 밤에 다니기.
Yeah. Wedding dress. Yeah.
다리 아프신 분들은 여기 앉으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들이 그 실제 계시는 분은 여기 석가모니. 그런 표지석 뭐 이런 거는 다 깨가지고 땅에 묻어놓은 거를 우승했다는 그런 신문에 다 나옵니다. 조선일보에. 우리나라 또 4대 사찰이 있는데 하여튼 금강산을 중심으로 해서 사찰이 많이 발전을 했어요.